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팔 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난 라우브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미국 나이 스물아홉 살이야. 활동명 라우브는 라트비아 출신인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 라트비아어로 사자를 일컫는 용어 라우바에서 따온 뒤 어감을 좋게 하기 위해 A를 빼고 라우브라고 지었어. 본명인 아리스타프랜스레프의 아리도 히브리어로 사자라는 뜻이며 심지어 별자리도 사자자리라고 해. 어렸을 때부터 음악에 관심이 많던 라우브는 피아노, 비올라, 기타 등 악기 연주법에도 능숙했고 녹음, 사운드 디자인, 성우, 작곡까지 공부하며 학창 시절을 보냈다고 해. 친구들이 술과 마약에 빠져있을 때도 라우브는 그 어떤 것에도 관심이 없었고 오로지 음악에만 집착했어. 라우브는 열네 살쯤부터 작곡을 시작했는데 이 기간 동안 그의 노래 중 많은 부분이 여자친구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비탄과 이별에 대한 것들이었어. 뉴욕대학교에 다니며 작곡가로만 활동을 하던 라우브는 이천십사 년부터 본격적인 가수로서의 활동을 시작했어. 사운드 클라우드로 공개한 The Other는 대학 시절 사랑하던 연인과의 결별 후 이별의 심정을 녹여낸 곡으로 많은 언론사와 음악 블로거들의 관심을 받으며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게 돼. The Other는 데뷔곡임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 스포티파이 탑 글로벌 백 차트에 진입하며 솔로 아티스트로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어. 라우브는 데뷔 후 이천이십 년에 발표한 첫 정규 앨범 How I'm Feeling에서 트로이시반, 앤마리, 레이니, 방탄소년단 등 세계 굴지의 가수들과 협업한 곡을 발표하며 주목받는 가수로 성장했어. 특히 방탄소년단과 협업한 히트 싱글 Make It Right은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전 세계 수많은 팬을 확보했어. 이천이십삼 년 유월 라우브는 국내 관객 수 칠백만을 돌파하며 대한민국 역대급 흥행을 거둔 픽사의 애니메이션 영화 엘리멘탈의 주제곡 스틸 더 쇼를 불러 국내에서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돼. 스틸 더 쇼는 국내 최대 음악 플랫폼 멜론에서 월간 차트 십 위까지 거두었으며 특히 엘리멘탈 음악감독 토마스 뉴먼과 라우브 본인이 공동 작곡한 곡으로 곡 해석이 영화와 매우 잘 어울린다는 평을 받았어. 유독 한국을 좋아하기로 유명한 라우브는 이천이십이 년 이태원 참사가 발생했을 땐 에스엔에스에 추모글을 올려 희생자들에게 애도를 전하기도 했고 내한 당시 공연 도중 서울은 정말 따뜻하고 사랑스럽고 창의적인 곳이라는 말을 하기도 했어. 또한 콘서트 도중 자신의 한국 이름은 남인혁이라고 하며 괜찮은 이름이라고 생각하는지 팬들에게 물어봤다고 해. 라우브는 인스타그램에 한글로 새긴 맛살이라는 타투를 공개해 화제가 되기도 했어. 한국에서 먹었던 맛살이 감명 깊었는지 한국 타투이스트에게 직접 요청했다고 해. 그는 맛살을 모르는 외국인들을 위해 포털 사이트에 맛살을 검색한 캡처본도 함께 공유하기도 하며 엉뚱한 매력을 자랑했어. 유쾌한 이미지와는 반대로 강박장애와 우울증을 겪었던 적이 있는데 다행히 주변인들과 사랑하는 팬들의 지지와 격려로 정신과 치료를 받았어. 이후 정신건강을 둘러싼 낙인을 없애기 위해 노래 수익금 일부를 정신건강단체에 기부하며 현재는 건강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해. 이천이십삼 년 칠월엔 틱톡을 통해 본인이 양성애자임을 밝혔어. 바이섹슈얼임을 암시하는 글과 영상들을 틱톡에 올렸는데 팬들은 드디어 오픈하네, 이미 알고 있었다 등 예상했다는 듯한 반응을 보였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국내 첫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 라우브는 영화 엘리멘탈의 역대급 흥행에 힘입어 일찍이 전석 매진을 기록했어.
공연의 하이라이트는 엘리멘탈의 오에스티이자 라우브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 스틸 더 쇼로 공연 전부터 팬들의 기대가 컸다고 해. 그러나 정작 무대에 대한 반응은 기대와 달랐어. 라우브의 건반 연주로 시작된 스틸 더 쇼는 도입부부터 환호가 쏟아졌어. 이때 한 커플이 무대 위로 등장해 깜짝 프러포즈 이벤트가 진행되며 많은 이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어. 남성이 한쪽 무릎을 꿇은 채 여성에게 목걸이를 선물하고 두 사람은 입을 맞추며 무대 내내 그들의 모습만이 화면을 가득 채웠어. 라우브는 노래를 끝낸 후 감동에 눈물을 보이기도 했어. 관객들은 예상치 못한 프러포즈 이벤트에 축하와 환호를 건네면서도 스틸 더 쇼 무대가 아닌 이벤트에 지나치게 집중되는 모습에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어. 공연 후 스틸 더 쇼 무대를 두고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졌어. 공연에서 프러포즈라니 감동적이었다. 보기 좋더라 등 긍정적인 반응이 있는 반면 사전 공지도 없이 이벤트? 내돈 내고 남의 프러포즈 보기 등 갑작스러운 이벤트에 감정이입이 어렵다는 반응도 있었어. 실제로 공연을 관람했던 관객들은 진짜 스틸 더 쇼로 커플이 무대를 훔쳤다라며 부정적인 의견을 표출하기도 했어. 공연 이후 에스엔에스상에서는 해당 커플이 라우브의 지인이라는 주장도 나오며 부정적인 여론이 커지는 분위기야. 한편 해당 프러포즈 이벤트와 관련해 주최 측은 라우브가 직접 준비했다 라는 입장으로 엘리멘탈 속 앰버와 웨이드가 보여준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와 스틸 더 쇼 노래와 실제 커플의 찐사랑을 더해 노래의 감동을 극대화시키고 싶은 의미의 이벤트 기획인 것으로 전해졌어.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감성부터 애처롭고 그늘진 정서까지 두루 표현해내는 라우브의 음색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있어. 인디에서 시작해 차트 정상에 오르기까지 라우브는 아티스트로서의 진화를 통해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수용하고 어떠한 주제 또한 두려움 없이 다루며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팬층을 확보하고 있어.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행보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